오늘은 김득연의 산중잡곡 본연 1 산중의 사시 봄, 여름, 가을, 겨울의 흥겨움, 자, 2수부터 14수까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전체 53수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현재 전해지는 건 49수예요. 그러니까 4수가 판독이 불가하거나 아니면 사라졌어요. 그래서 어떤 문제집이나 학습서에는 53수로 되어 있고 어떤 학습서에는 49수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1수, 2수, 3수, 4수 하다가 5수가 없어. 그럼 6수야. 그러면 1수, 2수, 3수, 4수, 6수로 가면 53수야. 근데 1수, 2수, 3수, 4수, 5수, 6수로 가면 이건 49수야. 그래서 가끔 보면 이거는 지난번에 본 책에는 5수인데 여기는 7수네, 왜 이러지? 라고 한다면 이런 문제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쨌거나 간에 전체 53수로 구성되어 있는 연시조입니다. 저는 53수로 보겠습니다. 이것은 작가가 직접 쓴 갈봉선생 유묵이라고 하는데 53수로 기록되어 있으나 일부 작품이 판독이 어려워서 49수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제목 다음에 가를 짓고 남은 뜻을 뽑아 짤막한 마리글을 만들었노라 라고 하는 데 있는데, 다시 갑시다. 5, 4, 3, 2, 1, 0. 자, 이 작품은 총 53수로 구성되어 있는 연시조입니다. 근데 현재 전해지는 것은 49수예요. 그래서 어떤 문제집이나 학습서에서는 53수로 적혀 있고 어떤 데는 49수로 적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 2, 3, 4는 안 보이고 잃어버렸거나 읽기가 어렵고 5가 있다면은요. 자, 53수라고 하는 책에는 1, 2, 3, 5라고 될 거고요. 49수로 정리한 거는 1, 2, 3, 4라고 정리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똑같은 내용인데 어떤 데는 5수로 돼 있고 어떤 데는 9수로 돼 있고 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것은 작가가 직접 쓴 갈봉선생 유묵이라고 하는 책에 53수로 기록되어 있으나 일부 작품이 판독이 어려워 49수로 알려지기도 한 것에서부터 비롯합니다. 자, 제목 다음에 가를 짓고 남은 뜻을 뽑아 짤막한 마리글을 만들었노라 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이 산중잡곡 밑에. 여기서 말하는 가라고 하는 것은 지수정가를 가리키니까 이 산중잡곡은 지수정가를 쓰고 난 다음에 남은 이야기들, 생각, 느낌을 시조의 형태로 읊조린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길어요.
뭐가? 창작 기간이 길어도 너무 길어요. 이거 본문 설명하면서 할 건데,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띄엄띄엄 있어요. 그래서 유기적으로 연결된 것은 조금 부족하지 않나, 뭐 이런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간에 작가는 이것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나름대로 연작 시조의 형태로 배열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당에 활수드니 노는 고기 다 헬로다. 송음에 청래이 나니 금슬이 여기 있다. 앉아서 보고 듣거든 돌아갈 줄을 몰아로다. 앉아서 보고 들으니 돌아갈 줄을 모르겠구나. 뭐 이런 뜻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야? Happy unhappy? Happy. 지당에 활수이드니, 이라고 했는데 이가 이게 주격조사 가라고 해석하면 돼요. 연못에, 지당은 연못이에요. 물이 흘러 들어오니 노는 고기를 다 헬로다, 헬로다 헤아릴 것 같구나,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물이 맑다 안 맑다? 그렇죠. 물이 매우 맑구나. 송음에, 송음이라는 것은 소나무 그늘이에요. 소나무 그늘에 청뇌가 나니, 청뇌라고 했는데요. 청뇌는 맑은 바람소리 또는 깨끗하고 맑은 소리 정도로 이해하시면 돼요. 맑은 바람소리가 나니, 들리니 금슬이 여기 있도다. 금슬이라고 하는 건 거문고하고 비파할 얘기예요. 그러니까는 아름다운 소리가 여기에 있구나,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 챙긴다고 보면요, 이거 뭐야? 자, 지당의 활수가 드니 뭐뭐하니 뭐뭐로다. 청래가 나니 뭐뭐 있다 라고 해서 뭐야? A 하니 뭐다 B로다 뭐 이런 식으로, 자, 우리가 진행되고 있다는 거 알 수 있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런 점에서 본다면 이건 지금 뭐야? 통사 구조의 반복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가 사용되고 있다? 대구법이 사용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자, 소나무 그늘에 뭐야? 바람소리가 들린대요. 즉 시각적 심상과 청각적 심상을 사용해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묘사하고 있다. 물론 고기가 다 헤아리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라고 보면 돼요? 시각적 심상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앉아서 보고, 무엇을 보고? 고기를 보고, 듣거든 무엇을 들었어? 바람소리를 듣거든. 자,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되겠어요? 시각이 되겠고요. 여기가 뭐가 되겠어요? 청각이 되겠죠. 그죠? 자, 돌아갈 줄을 모르겠다. 이런 거예요. 앉아서 보고 바람소리를 듣거든 자연을 감상하니 집으로 돌아갈 줄을 모르겠다. 현실에 대한 만족감. 자, 이수. 이수는 결국 뭡니까? 연못과 소나무 아래에서 자연의 풍류를 즐기는 뭐? 안분지족.
삼수 보겠습니다. 소나무 아래 길을 내고 못 위에 대를 쌓으니. 자, 소나무 아래 길을 내고 연못이에요. 무슨 뭐라고? 연못. 자, 연못 위에 대를 쌓으니, 이때 대를 쌓았다는 건 내가 만든 거죠. 일종의 뭐예요? 인위적 공간이라고 보면 돼요. 자, 그런데 풍월연하는 인위적 공간이 아니라 이건 뭐예요? 자연이죠. 자, 자연이에요. 자연의 모습을 보기 위해서 인위적인 공간을 만든 거예요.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이 좌우로 오는구나. 그러니까 한마디로 뭡니까? 소나무가 있어요. 이렇게 소나무가 있고 여기에 뭐가 있어? 연못이 있고 여기에 누각을 세웠다는 얘기죠. 이렇게 누각을 세워서 화자가 여기에 있는데 뭐 여기 달이 떠 있고 여기에는 구름이 쫙 깔려 있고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죠? 그럼 나는 어디 있어? 이 중간에 있잖아요. 그죠? 이 사이에, 이 사이라고 하는 건 뭐야? 자연의 공간이 이 곳에 한가하게 앉아서 나는 줄, 나난 줄, 늙는 줄을 모르겠구나. 한마디로 시간 가는 줄을 모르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점에서 본다면 자연을 한가롭게 즐기는 마음, 강호 한정. 삼수는 주제가 결국 뭡니까? 자연 속에서 인위적인 공간을 조성하고 세속과 단절한 어떤 삶, 여유로운 삶, 어떤 삶, 강호 한정의 삶을 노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수 보겠습니다. 늙어도 막대 짚고 병들어도 눕지 않아. 늙어도 막대를 짚었대요. 짚고예요. 자, 이 말은 뭐예요? 돌아다닌다는 거죠. 병들어도 눕지 않아. 눕디는 눕지 않아. 한 군데 가만히, 아니, 눕자가 아니라 눕지 않아. 한 군데 가만히 있지 않은 거예요. 소나무 아래 두루두루 걸어서 연못 위에 앉아서 쉬니 이어가고 있어요. 앞에 이수를, 삼수를 유유자적하면서 묻노라 이 어떤 하랍이요 나도 몰라 하노라. 자, 이거는 묻노라 이 어떤 하랍이요, 이 어떤 하랍이인가. 야, 누가 묻고 있는 거야? 지가. 누구에 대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예요. 그게 한마디로 뭐야? 자기 자신을 뭐하고 있는 거야? 객관화하면서 나도 몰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가 묻고 지가 대답하는 뭡니까? 자문자답의 형식을 통해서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런 점에서 본다면 늙고 병들었음에도 자연 속에서 여유롭게 풍류를 즐기는 삶을 보여주고 있다. 집 뒤에 자차리 뜯고 문 앞에 맑은 샘 길어. 집 뒤에, 뒤에는 뒤에요. 고사리를 뜯고, 고사리를 뜯는 걸 보니까요, 이건 뭐야? 뭐 그래서 밭이죠, 밭.
논이라고 봤대고요. 문 앞에 맑은 샘물을 길어와. 자, 그러면 집 뒤죠. 문 앞이죠. 자, 뭐가 일어나고 있어요? 대조가 일어나고 있죠. 뜯고 길어져. 대구법이죠. 한마디로 이 대조는 뭐야? 공간의 대조예요. 그죠? 뒤, 앞이라는 공간의 대비와 함께 대구법이 일어나면서 어떤 생활의 뭐라고 보면 돼요? 구체적 묘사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기장밥 있게 하고 산채갱이랑 산나물국을 물로 삶아 라고 하는 거예요. 뭐 대단하게 화려한 음식 먹고 있는 거예요? 아니죠. 키우고 있는 고사리 뜯고요. 샘물 길어가지고요. 밥하고요. 그래서 산나물국, 고사리 갖고 산나물국 끓여가지고 먹는 거예요. 한마디로 뭡니까? 자연 속에서의 소박한 삶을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석계 풍미, 족함도 내분인간으로. 조석이에요. 조석은 아침 조자에다가 저녁 석자예요. 아침밥, 저녁밥. 이 풍미로움, 고상한 맛을 만족함도, 족함이라고 하는 것은 만족함이에요. 만족함도 내 분수인간으로, 한마디로 뭡니까? 안분지족이죠. 그러니까 뭐야? 소박한 삶에 대한 안분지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박하지만 만족스러운 산중의 생활. 배 고프거든 버구렛밥 먹고 목 마르거든 바갯물 마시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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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슬러시 해야겠지. 여기서 딱 하니까 배가 고프면은 바구니에 담긴 밥을 먹고 목이 마르거든 표주박에 있는 물을 마시니. 뭐야? 단사표음이죠. 단사표음이면서 소박한 삶이고요. 그 다음에 뭐가 쓰이고 있어요? 그렇죠. 대구법이 쓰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이러하는 가운데, 어떤 가운데, 배고프면 바구니에 담긴 밥 먹고 목마르면 표주박에 물을 먹는 가운데, 이런 거야. 한마디로 뭐야? 단사표음의 삶이죠. 이 삶 가운데 즐거움이 또 있겠느냐? 니은다. 의문형이에요, 이거는. 남의외, 남의외는 다른 사람의 이런 뜻이에요. 부운 같은 북이, 부운 같은 북인데 부운이 뭐야? 뜬구름이에요. 뜬구름 같은 북이니까 이건 뭐야? 쓸데 있는 북이, 없는 북이, 없는 북이. 한마디로 덧없는 북이에요. 있어야 부러울 줄이 있으리, 부러울 줄이 있으리, 부러워할 줄이 있겠느냐라고 해서 청빈한 삶이에요. 이러한 청빈한 삶을 즐거움이 또 있겠느냐? 없어. 자, 부러워할 줄이 있겠느냐? 없어. 일종의 대꾸와 대비를 통해서 세속적인 욕망에 대한 그것을 초월한 삶을 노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수는요, 소박한 생활에서 느끼는 내면의 즐거움과 세속적 부귀에 대한 초월. 자, 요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칠수 보겠습니다. 산중에는 백운이 있고 산 외에는 녹수가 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백운 동그라미 땡, 녹수 동그라미 땡. 백운은요, 흰 구름, 녹수는요, 푸른 물. 딱 뭐야? 흰색과 푸른색. 뭐예요? 시각적 이미지의 대비와 함께 자연을 나타내고 있고요. 산 속에는 흰 구름이 있다. 산 밖에는 녹수가 있다. 주위의 환경을 묘사하면서 대구법을 쓰고 있습니다. 구름 찾아 나말 깨고 나물 끼고 나물 끼고요. 깨고가 아니고, 자, 그럼 구름을 찾아서 나무를 캐고 물가를 찾아서 고기를 낚아. 역시 마찬가지로 뭐야? 대구법이면서요. 뭐야? 한가로운 삶이에요. 일신이 한가하니 나오잖아. 그지? 일신이 한가하니 다니니. 자, 일신이 한가히 다니니 만사 everybody all thing 모든 일에 무심하다. 아, 이거 체크하세요. 이거 무심하다 그러면 욕심이 없다. 내지는 사심이 없다. 이렇게 쓴다면 만사 모든 일에 욕심이 없구나. 자, 왜 그래요? 그럼 바로 백운과 녹수와 내가 뭐가 됐어? 하나가 됐어. 나물과 고기와 내가 뭐가 됐어? 하나가 됐어. 그래서 어때? 한가해. 그러니까 욕심이 없는 거예요. 자연과 하나가 되어 유유자적하는 무욕, 욕심을 부리지 않는 삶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제8수 보겠습니다. 봄에는 꽃이 피고 여름에는 녹음이 난다. 아, 계절적 배경이죠. 봄, 여름, 금수 추산에 추, 가을, 밝은 달이 더욱 좋구나. 밝은 달이 더욱 좋구나. 한마디로 봄 나오고요, 여름 나오고요, 가을 나왔어요. 즉 계절의 변화에 꽃이 피고요, 녹음이 나고요, 그 다음에 금수 단풍이 들었어요. 계절의 변화에 따른 자연의 변화를 노래하고 난 다음에 하물며 흰 구름과 푸른 소나무를 말하여 무엇하리요. 당연한 거지 해서 사계절 변화 속에 자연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수 보겠습니다. 구수. 자, 생애는 수경백발 슬러시, 심사는 일편청산. 생애라고 하는 건요, 이거는 생활이에요. 나의 생활은 수경백발, 수경백발이라고 하는 건 몇 가닥의 흰머리. 나의 심사, 마음 씀씀이죠. 마음 쓰임은, 씀은 일편청산, 한 조각의 푸른 산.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는 뭐야, 늙었어. 하지만 마음은 어디가 있어? 푸른 산에 가 있어. 이 소리가 되겠어요. 즉 무슨 소리냐? 우리의 삶이 몇 가닥의 흰머리에 불과하지만 인생 무상을 하고 있지만 뭐예요? 자연을 향하는 마음은 굳건하다. 이 소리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설, 월, 풍화라고 하는 건 설, 눈과 월, 달과 풍, 바람과 화, 꽃, 열거죠. 사시가흥이 사계절이에요.
사계절의 흥겨움이 다 가졌다. 가졌다는 갖추었다. 또는 가지었다. 이외에 즐거운 일이, 일이는 일이 또 없을까 하노라 하는 거 보니까 나는 이제 더 이상 즐거운 일이 있어 없어? 없어. 만족해 안 만족해? 만족해. 그래서 뭐예요? 현재의 삶에 대한 만족감. 결국 뭡니까? 인생은요 덧없어요. 인생 무상해요. 빡 그렇지만 자연 속에서 사는 삶은요 해피해요. 즉 뭐야? 자연의 아름다움과 안빈낙도하는 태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수 보겠습니다. 늙어 늙어 내가 늙어 한 일이 없어. 한 일이 없다는 건요, 속세에서 한 일이 없다는 거야. 그래서 산중으로 돌아왔대요. 그러니까 뭐야? 한 일이 없는 것이 산중에 온 이유가 되겠죠. 소나무와 국화와 원숭이와 학이 다 나를 반기는구나. 한마디로 자연친화. 아이야 술 가득 부어라. 낙우망이. 자, 즐거움이에요. 걱정, 근심, 걱정을 잊은 즐거움. 근심을 잊고 즐거움을 누리겠다. 한마디로 속세에 있을 때는요, 한 일이 없기 때문에 근심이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요, 어때요? 자, 자연물이 나를 반기니까 나는 근심을 다 잊고, 한마디로 속세에서의 일을 잊고죠. 한마디로 속세에서의 일을 뭐하고 잊고 나는 뭐한다? 즐거움을 누리겠다. 어디서 즐거움을 누려? 자연에서. 자연에서. 이렇게 되겠죠. 즉 노년에 산중으로 돌아와 자연과 벗삼아 근심을 잊고 즐겁게 사는 삶, 한마디로 낙우망이가 되겠습니다. 나도 이런 삶을 살고 싶어요. 11수 보겠습니다. 용산의 봄비개니 고사리 채 살졌다. 석침에 송풍이 부니 잠이 절로 깬다. 아이야 깽물어 달아라. 벗 못 기다려 하노라. 용산이라고 하는 건 화룡산이에요. 처음에 일수에 나왔죠. 화자가 있는 공간이고요. 봄비가 갰어요. 봄비 갰으니까 계절적 배경이고요. 고사리가 살쪄 있다. 와, 그러니까 뜯어먹으면 되잖아요. 석침이라는 건 돌베개예요. 돌베개에 누워있나 봐. 그랬더니 소나무가 바람, 송풍이 부니 잠이 절로 깬다. 한가로움이죠. 여유로움이죠.
아이야 국물을 다려라. 벗 못 기다리하노라. 벗 못 기다리하노라. 벗을 기다린다는 거야, 못 기다린다는 거야. 못 기다리겠어. 이 말은 거꾸로 얘기하면 뭐야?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는 표현이에요. 왜? 이 해피한 삶, 이 해피한 삶을 누구랑 같이? 그렇지, 벗과 함께 즐기고 싶은 겁니다. 자, 왜? 비가 왔잖아. 비가 갰으니까 얼마나 맑고 깨끗하겠어요. 미세먼지 있어요, 없어요? 미세먼지 없거든. 비온 뒤 맑아진 자연 속에서 벗과 풍류를 즐기고자 하는 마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12수로 넘어가야 하는데 띵용 없어요. <laughs> 자, 우리가 앞에 해제에서 얘기했죠? 몇 수가 누락이 됐다고. 그 중에 하나예요. 자, 13수로 갑니다. 벗이 오마컨을 온다고 하길래 소나무 길을 손수 쓰니 무엇으로 쓰겠어요? 비로 쓰겠죠. 그건 바로 뭐야? 청소하니에요. 청소를 하니 무심한 백운이, 아까 무심이 뭐랬죠? 욕심이 없다죠. 뭐랬죠? 사심이 없다죠. 사심이 없는 하얀 구름, 즉 자연이 쓸수록 곧 튀어난다. 다시 생겨난다. 그렇죠. 먼지는 다 없어졌는데 자연은 둥둥 뜨는 거야. 저 백운아, 저 백운아 불렀어요. 돈호법이고요. 의인하고요. 동문을 자오지 마라. 잠오지 마라는 그 잠오지는 잠그지. 잠그지 마라. 한마디로 닫지 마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벗이. 그죠? 벗이 올 길 모를까 하노라. 길을 잊어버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벗을 기다리는 마음이죠. 당시에는 내비게이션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벗을 기다리며 자연 속에서 느끼는 기분 좋은 설렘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4수. 자, 본연 1의 마지막 수인가요? 허연, 머리가 허옇게 샌 늙은 할아버지. 누구예요? 작가 자신이죠. 소나무 아래 기대어 서 있으니, 왜 기대어 서 있어요? 친구를 기다리는 거죠. 그죠? 근데 희롱하는 송자는 송자? 소나무의 자식? 소나무의 열매? 아, 솔방울. 솔방울이 앉아있는 앞에 내려진다. 누가 앉아있는? 할아버지가 앉아있는 앞에 내려진다. 나려진다는 건 떨어진다. 적막하여 말할 사람이 없으니, 아직 친구가 안 온 거야. 웃고 주고 보노라. 주고는 죽고.
자, 그러니까 웃으면서 주워서 바라보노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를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뭐예요? 아직 안 왔잖아. 그러니까 어떤 삶이에요? 홀로 자연을 지내는 삶이죠. 홀로 자연에서 보내는 삶에 대한 긍정적 수용과 뭘 얘기하고 있다? 여유로움을 얘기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수에서부터 14수까지의 의미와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당에 활수가 드니 노는 고기 다 헬로다. 송음에 청래가 나니 금슬이 여기 있다. 앉아서 보고 듣거든 돌아갈 줄 모르겠노라. 자, 이수는요, 화자가 머물고 있는 주변의 맑고 청량함을 지당과 송음을 두고 표현을 합니다. 특히나 고기를 헤아릴 만하다든지 바람소리를 거문고 비파에 비유하는 것은 맑은 물과 청량한 바람의 느낌을 짐작하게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삼수를 보니까요, 삼수에서는요, 소나무 아래 길을 내고 못 위에 대를 쌓아서 자연 속에서 한가하게 노는 모습을 보여줘요. 즉, 자연 속에서의 생활을 위하여 스스로가 대를 쌓아요. 인위적인 공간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렇게 함으로써 화자는요, 자, 그 속에서 여유롭게 자연의 풍광을 즐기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수를 볼게요. 오수는요, 집 뒤에서는요, 자, 고사리를 뜯고, 문 앞에서는요, 우물, 샘을 길어가지고요, 밥 만들고요. 그 다음에 산나물국을 가지고서는 신나게 먹어요. 여유롭게 즐겨요. 그걸 내분수라고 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소박한 삶이죠. 그 소박함 속에서도 만족하는 삶을 살고 있고요. 그 만족을 분수로 여기고 만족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다가 육수에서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다른 사람의 부운 같은 부귀는 부러워해, 안 부러워해? 안 부러워해요. 역시 단사표음의 생활을 통해서 자신의 삶을 만족합니다. 이렇듯이 오수하고 육수는요, 안분지족하는 삶이 중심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자, 우리가 이제 칠수하고 구수를 볼게요. 칠수에서는요, 무심이라는 말이 나오고요. 구수에서는 사시강, 흥이라는 말이 나와요. 즉, 이것은 작가가 자연 속에서 풍류를 즐기는 삶을 묘사한 것이다 라고 보는데, 독특한 것이 있다면요, 칠수는요, 산중과 산외라고 하는 걸로 공간을 나눈다는 거죠. 그래서 산에는 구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구름 밖에는, 산 밖에는요, 녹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한가하니 티끌 같은 세상은 무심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무심하여라. 그 다음에 구수에서는요, 흐르는 시간 속에서 즐거움에 초점이 놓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것이 흥겨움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자신의 내면을 보여줍니다.
마지막 14수. 14수는요, 본연 2로 넘어가는 연결 다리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이 본연 1은요, 자연으로 와서 자연 속에서 자기가 살 수 있는 삶의 터전을 만들고 거기서 여유롭게 사는 삶에 대한 흥겨움을 노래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 김득연의 산중잡곡 본연 1, 자, 2수부터 14수까지 산속에서의 어떤 사시가흥을 노래하는 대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